4, 3, 2, 1. Bilang 1, 2, 3, 4, 5, 6, 7, 8. 7, 6, 5, 4, 3, 2, 1. Bilang 1, 2, 3, 4, 5, 6, 7, 8, 8, 7,
원장님,
<laughs> 아, 깜짝아.
6, 5, 4, 3, 2, 1.
뭐 하는 겁니까?
아, 아침 조회죠. 네, 현장 아침에 인원들 파악하고 어느 파트에서 몇 명이 나와 있고 오늘 무슨 일을 하고 뭐 그런 거 똑같습니다.
여기가 뭐, 어디 뭐 하는 겁니까?
여기요. 여기가 지금 골프장에 있는 클럽하우스 지금 건축물을 하고 있는 데입니다.
아,
네. Stop. Operator. Operator. Operator come here.
Yellow.
Color same and
This one, dump truck.
who?
Dump truck.
Dump truck.
Oh.
Loader.
This one backhoe.
Loader.
This one backhoe.
Backhoe.
This one skid loader.
Skid loader.
This one driver basura, photo truck.
자, anyway, all instrument the before start work about the 10 seconds, 30 seconds, turn on the engine, sound, okay? And then the moving. If you need the oil, grease, hydraulic oil, all checking before work, okay? And then if some problem, call to the RP. After RP check, start the normal operate. Okay? Move.
멋지네요.
응?
멋지네.
뭐가 못 줘요, 오늘 아침에. 왜냐면 솔직히 장비들을 이분들이 움직일 줄 알지 사용하거나 뭐 하는 거에 대해서 한국 분들보다 좀 많이 좀 모르시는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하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정비팀이 있어요. 그래서 정비팀이 매일매일 검사를 하는데 그래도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생각 같아서는 예열을 걸고 막 얘기하고 싶은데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다 안 되니까 그냥 지금 오늘 사실 제가 주제적으로 얘기한 건 틀어놓고 소리 한번 들어라. 그래서 어디 소리가 좀 이상한 데 있으면 작동 멈추고 그러니까 중장비 정비팀 좀 불러라. 뭐 그 얘기한 겁니다.
예전보다 우리 골프장이 조금 늦어진다 라는 느낌도 또 들고, 어찌 보면 와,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다라는 느낌도 드는데,
글쎄, 솔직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내부적인 얘기들도 좀 있고 그다음에 뭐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말씀하신 대로 빠르다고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늦어지는 부분도 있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기 덥네요.
아, 네.
우리 갔다 오니까.
<laughs> 오늘은 사실 조금 덜 더워요.
아, 그래요.
요즘은 그래도 비가 한 차례씩 오잖아요. 요 며칠 한 한 주 전, 두 주 전쯤에는 진짜로 많이 많이 더웠었습니다.
야, 근데 원장님 요새 바쁘셔가지고 이 인터뷰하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예. 아, 예, 좀 바쁘긴 합니다.
그동안에 많이 발전했어요. 우리 클럽하우스도 그렇고.
그렇죠.
예.
예, 그러기도 하고 골프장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시행착오도 좀 있었고 그래도 이제 뭐 이제 조금씩은 이제 저희도 이제 손에 익숙해지고 이제 뭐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사업이 많이 커졌어요.
그렇죠.
속이 계획보다 그죠?
네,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커지긴 했습니다.
예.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
하고 싶은 말씀, <clears throat> 골프장 관련해서 필리핀이다 보니까 한국하고는 조금은 일하는 속도라든지 스타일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다를 겁니다.
예. 골프장 관련해서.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분들, 저희들도 뭐 일하는 사람부터 뭐 자금부터 시작해서 뭐 많을 거 아니에요, 인허가까지. 그러다 보니 이게 모든 것들이 다 뭐 생각처럼 한국처럼 이렇게 시스템이 완벽하게 되지는 않아서 예상보다는 조금씩 뭐 늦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한 가지는 그거보다 더 큰 게 일이 너무 커지는 바람에 <laughs> 일이 너무 커지는 바람에 지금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말을 좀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그렇죠.
예. 어쨌든 결과만 보면 되니까 나중에 그죠? 예.
뭐 저희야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결과물은 나올 거고.
예.
네.
아무튼 바쁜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날씨가 요즘 <clears throat> 요 며칠까지는 너무 더워서 와.
아, 힘들어야지. 예. 아, 진짜.
아니 저 필리핀 살면서 이렇게까지 온도가 높아본 적은 솔직히 이 동네에선 처음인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우리로 말하면 기상청 같은 곳에서 나오는데 뭐 클락 안에 있는 공항 기준으로 해서 뭐 40 몇 도씩 떠버리니까 그게 이제 온도고 체감 온도는 아마 그거보다 훨씬 높을 것 같아요.
어우, 그럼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유튜브에서 뭐 보던 이렇게 바깥에 뭐 달걀 놔둬도 있겠구나. 진짜 그래요.
진짜 같아요.
<laughs> 네, 진짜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